간증.
아, 네.
네.
<laughs> 저는 오늘 오자마자 <laughs> 너무 희락의 영이 터져가지고 <laughs> 계속 웃기만 웃고 돌기만 돌아가지고 <laughs>
무지하게 돌더만.
대언을 들어야 되는데 대언 듣는 거는 많이 듣지도 못하고 네, 할렐루야 <laughs> 하셨습니다.
빙빙빙빙 돌더만. 어, 많이 했어. 응, 응, 네,
그래서 어, 저도 이제 사도의 어떤 기름 부으심이 있다는 걸 저는 이제 아, 긴가민가 생각을 했는데 저보
응, 응. 누가 그런 예언을 해줬나요? 그 전에?
아니 그냥 이제 나중에 이제 차후에 많은 사람들을 이렇게 어떤 영역에 이렇게 세우는 자가 될 거다는 거는 이제 듣기는 들었었거든요.
응, 응, 예. 아, 벌써 이미 들어서 알고 있으셨구나.
예.
어, 어.
근데 사도적인 어떤 기름 부으심과 이제 선지자를 넘어서 저보고 백고를 얘기하실 때 전 너무 놀래가지고 <laughs> 열방은 제가 원래 인터콥을 통해서 조금 선교를 했던 부분들이 있긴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 하나님이 이제 또 기름 부으심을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이제 펼쳐나가시면서 하나님 하시겠다는 확신이 이렇게 들었고, 제 안에 있는 것이 이제 뭐 이제 선하지 않다고 생각했지만 하나님이 겸손해서 사용해 주신다는 거에 대해서 너무 감사함으로 이제 받게 되고, 어 이제 아브라함 정 선교사님이 <laughs> 말씀하실 때 너무 착하게 살아서 의와 이제 정죄하는 것들이 있다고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제가 그게 최고 큰 문제인 거다는 건 알고 있었거든요.
예. 아, 예. 음, 예, 음, 음,
근데 이제 그런 것들이 어떤 제, 제 성과 어떤 부분 이렇게 분리해서 제가 잘 생각하지는 못했던 것 같아요.
음,
근데 의라고는 생각을 하고 하나님 앞에 제가 앞에 저는 그냥 한 어쩔 때는 선이라고 생각했어요.
음,
그게 제가 그냥 착한 마음으로 시작했으니까 그게 착할 거다 이렇게 선할 거다 생각을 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확실하게 이제 죄에 대해서 이제 말씀하시면서 이제 그 영을 이제 빼내는데 이제 영적인 부분이 이렇게 음성으로 들려지거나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.
음, 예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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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이게 말하는 것들이 영이 말하는 것들이 이렇게 단어적인 거나 뭔가 이렇게 들렸는데 영적인 이 부분이 드러나는 거는 이전에 제가 진짜 한국적인 축사를 <laughs> 이렇게 푸시 받으면서 막 이제 축사를 조금 받았던 적이 있었거든요.
음, 음, 음,
그때는 막 영이 이제 초창기니까 제가 너무 이제 좀 심각하니까 그랬는데 그런 영들이 없었어요.
음, 음.
그렇게 드러나진 않았는데 오늘 아브라함 정 선교사님 얘기하시는데 저도 막 영이 드러나가지고 네.
진짜? 뭐라 그랬어요?
뭐라고 했는데 까먹었어.
이 사람은 태아부터 들어왔대.
아, 태아부터 들어왔다 했어요.
어,
태아부터 들어왔다고 하고 이렇게 모든 삶을 이제 다 막았다고 얘기하고 뭐 이렇게 얘기하더라고.
와, 그러니까 이렇게, 이렇게 드러내면서 한 건 초신자 때하고 그 이후는 없었다 이거죠.
음. 네, 네, 네.
대박 기름 부음이 온 거네요, 우리 남편한테. 이게 아무한테나 이게 안 열어요. 이게 묻는다고 안 열거든요.
네, 네, 네.
예, 예.
네, 네. 그러면서 이 안에 것들이 이제 빠지면서 저를 이렇게 이제 책상에 박더라고요.
음, 음.
<laughs> 그래서 책, <laughs> 그러니까 책상, <laughs> 책상에 이제
나 안 박았어. 지가 박았어. 내가 뭐 이렇게 박나?
와, 오늘 대박 축사 일어나셨구나.
뻗었죠. 네. 그러면서 이게 앞에서도 기쁨이 터졌었는데 이 기쁨이 너무 자꾸 <laughs> 너무 희락의 영이 계속 터져 있어가지고 네.
응. 자, 봐봐요. 축사는요, 뭐가 많은 사람한테 일어나는 게 아니고요. 하나님한테 내, 이렇게 내가 정말 자기가 누군지 아는 사람한테 축사가 더 잘 일어나요. 그래야지 분리가 이렇게 슉 되거든요. 예, 두 가지가 있어요. 뭐에 확 잡혀있는 사람이 기, 기름 부음이 있는 사람한테 왔을 때 잡히, 하는 경우가 있고, 뭐에 잡히지 않았는데 숨어져 있는 것들은요, 본인이 하나님께 완전 인생 드린 사람한테 분리가 빨리 일어나요. 인생 덜 들이고 이렇게 두 다리를 거치고 사람 분리가 안 일어나기 때문에 축사 잘 안 일어나요. 그래서 축사가 잘 일어나는 건 사실 자랑, 자랑스러운 거예요. 초신자가 아닌 이상.
음.
음.
아멘.
예, 그거를 아셔야 돼요. 제가 뭐가 많이 섞여 있는 사람 축사 잘 안 일어나요. 이게, 이게 분리가 안 돼요. 자기를 잡고 있기 때문에.
그러니까 특히 희락의 영 같은 경우에도 저는 한 시간, 두 시간 막 예배를 하다가 어쩌다가 터지는 거였거든요.
응. 근데 오늘 그냥 터져버렸어요.
아까 오자마자, <laughs> 오자마자 선교사님 한 번만 안아주세요 했는데 안고 나서 <laughs> 터져가지고 계속 돌았어.
터져버렸어요? 진짜 엄청 도, 도시더만.
<laughs> 그래서 <laughs> 그래가지고 이제 풀어지는 것들이 느껴지면서 너무 감사한 시간입니다.
아, 야, 오늘 정말 너무 정말 아주 대박 터졌어요.
네, 감사합니다.
할렐루야!